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아, 불과 한 삼 주 전만 해도 아, 세상이 이렇게 될 줄 누구야 알았겠습니까? 참 그 하루를 내다보지 못하는 아, 연약한 우리들임을 다시 고백해 봅니다. 음, 우리가 처음 이 온라인 사역을 시작했을 때도 아, 뭐 한 주, 길게는 두 주 하기를 원했는데 지금 삼 주째 들어가고 있네요. 참 일이 하루속히 종결이 되고 우리가 같이 모여서 예배하고 또 원래 가졌던 리듬을 다시 되찾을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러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절대적인 선하심 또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기 때문에 이러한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모든 일들을 다 하실 수 있도록 기다릴 수 있는 믿음, 또한 그러한 영적인 덕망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아, 그 세계, 아, 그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지금 세계적인 팬데믹이라고 이 우한에서 시작된 코로나가 이제는 세계적인 전염병이 되었다고 이번 주에 발표를 한 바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이 우리가 지금 소속되어 있는 이 성남 시청에서는 삼월 십오일까지는 적어도 꼭 같이 모여서 예배하는 것을 자제해달라는 부탁이 들어온 상황이고요. 그래서 그러한 가운데 이번 주일에도 우리가 불가피하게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여러분 꼭 양해를 구하고요. 이러한 가운데 더욱더 하나님을 붙잡고 예배 본질을 붙잡고 우리의 그 초점이 흐트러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까지는 금요일 이 금요 부흥회 대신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고 말씀을 나누고 이 스튜디오에서 말씀을 나누고 기도를 같이 나누는 일은 오늘까지 하겠고요. 다음 주 금요 부흥회는 우리가 온라인으로 한다 할지라도 다음 주 금요일에는 실제적으로 우리가 찬양 그리고 조금 더 긴 말씀, 본당에서 긴 말씀을 전파하고 기도 시간까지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까지는 이렇게 스튜디오에서 조금 짧은 버전으로 금요일 저녁 말씀 묵상과 또한 이제 기도를, 어, 기도 문자를 여러분들과 나누도록 하겠고요. 다음 주부터는 금요 부흥회 포맷으로 같이 예배하는 시간을 꼭 갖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다니엘서 일 장 일 절부터 구 절의 말씀을 좀 같이 보았으면 합니다. 다니엘서 일 장 일 절부터 구 절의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유다왕 여호야김이 다스린 지 삼 년이 되는 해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을 에워쌌더니 주께서 유다왕 여호야김과 하나님의 전 그릇 얼마를 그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그것을 가지고 시날 땅 자기 신들의 신전에 가져다가 그 신들의 보물 창고에 두었더라. 왕이 환관장 아스브나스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왕족과 귀족 몇 사람 곧 흠이 없고 용모가 아름다우며 모든 지혜를 통찰하며 지식에 통달하며 학문에 익숙하여 왕궁에 설만한 소년을 데려오게 하였고 그들에게 갈대아 사람의 학문과 언어를 가르치게 하였고 또 왕이 지정하여 그들에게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에서 날마다 쓸 것을 주어 삼 년을 기르게 하였으니 그 후에 그들은 왕 앞에 서게 될 것이더라. 그들 가운데는 유다 자손 곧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가 있었더니 환관장이 그들의 이름을 고쳐 다니엘은 벨드사살이라 하고 하나냐는 사드락이라 하고 미사엘은 메삭이라 하고 아사랴는 아벳느고라 하였더라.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아멘. 저는 오늘 메시지를 우리 하나님은 이라는 제목을, 아, 제목을 한번 붙여보았습니다. 아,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어려울 때, 위기에 처했을 때 우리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사실 오늘 우리는 위기를 걷고 있습니다. 여러 면에서. 이때 우리는 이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붙잡고 살아야 하는데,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이제 다니엘서 일 장에서 보고 싶은 것입니다. 그때 정말 다니엘과 또한 유다 백성들은 위기에 처했지요. 우리가 오늘날 처하는 위기와는 결단코, 결단코 비교할 수 없는 훨씬 더 어려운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나라를 잃고 이제 곧 포로로 끌려가야만 하는 그러한 상황에 이르렀던 백성들이었습니다. 너무나 앞이 막막하고 그리고 캄캄했을 것입니다. 자, 그러한 가운데 하나님은 오늘 다니엘서를 열면서 자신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에는 이 사실을 붙잡고 우리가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위기를 허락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위기를 허락하시는 하나님.
이게 무슨 말인가 좀 놀랄 수도 있는 그러한 포인트가 되겠지만 잘 생각을 해보면은 우리에게는 참 소망이 되는 말씀이 아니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에게 위기를 허락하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이 위기라는 것이 하나님 밖에서 일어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뜻과 상관없이 일어난 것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아도 이제 다니엘서 일 장을 열면서 지금이 어느 때인가, 지금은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을 포위한 상태이고 그때 유다 왕 여호야김이 이제 그 앞에서 항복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었다. 역사적인 배경을 보면은 이 배경으로 놓고만 보면은 굉장한 위기입니다. 너무나 앞이 막막하고 캄캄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그 다음 구절을 한번 볼까요? 주께서 유다왕 여호야김과 하나님의 전 그릇 얼마를 그의 손에 넘기심에, 여기 주어를 주님이라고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역사적인 어려움도 주님의 섭리 안에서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위기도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는 것이지요. 느부갓네살이 유능해서 훌륭해서 그가 예루살렘을 함락할 수 있었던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호야김 왕이 무능해서 느부갓네살 앞에 처참하게 무너졌다는 것도 아닙니다. 이것은 주께서 하신 일입니다. 여러분, 주께서 하셨다는 것에 우리는 소망을 찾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임한 이 코로나십구 사태도 주께서 허락하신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아버지께서 허락하시지 아니하면 공중에 나는 새가 떨어지는 법도 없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주권 안에, 섭리 안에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이러한 일을 허락하시어서 당신의 백성을 정결케 하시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욥의 삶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하나님은 잘 믿었던 욥에게 큰 어려움이 임했을 때 참 욥은 한동안 헤맬 수밖에 없었습니다. 믿음을 지, 지키고 있었지만 인간인지라 헤맬 수밖에 없었던 욥이었지만 그는 나중에 하나님 앞에 이런 고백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정결케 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정금같이 나오리라. 욥은 깨달았던 것입니다. 이러한 어려움이 그냥 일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허락된 것인데 이런 어려움을 통해 나를 단련하시려는 것이구나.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와서 하나님을 더 귀하게 섬기게 하시려는 것이구나. 여기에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참 좋아하는 말씀이 있죠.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을 보면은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라고 우리는 너무나 기쁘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바로 연결되는 그 다음 구절, 무슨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아, 당신의 백성들을 자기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다. 하나님이 미리 하신 자들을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다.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이 연결되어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선이라는 것은 항상 우리에게 편안하고 우리가 잘되고 성공하는 것만을 통해서 의를 이루시는 것이 아닙니다. 어느 때에는 더 크신 의를 도리어 아픔을 통해, 위기를 통해 이루시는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은 우리의 편안함이 아니라 우리의 성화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 모습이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때때로 위기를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의 이 코로나십구 위기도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음을 우리가 잊지 맙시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라면 이 일도 하나님은 자기를, 자신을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을 위하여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줄을 믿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결단코 잊지 아니하시는 분입니다. 그러한 위기 가운데 우리를 결단코 잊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 되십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육 절에 네 명의 유대 그 소년들의 이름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입니다. 여러분, 사실 이 네 이름은 역사 가운데 잊혀진 이름들입니다. 사실 그들이 바벨론으로 잡혀간 후에 새로운 이름을 받게 되죠. 벨드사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우리는 보통 다니엘을 빼놓고는 다니엘의 세 친구의 이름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로 보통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원래 그들의 원래 이름은 역사에서 흘러가고 잊혀진 이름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기서 그들의 원래 이름을 먼저 기록하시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는 결단코 잊혀진 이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려움을 허락하셨다면, 위기를 허락하셨다면, 폭풍을 허락하셨다면 그 폭풍 가운데 우리를 찾아오시어서 우리를 결단코 놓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잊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 꼭 믿으셔야 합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 십육 절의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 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여러분, 들으셨나요? 여인이 어찌 자신이 젖, 젖 먹이고 있는 아이를 잊을 수 있겠습니까? 어찌 그 어, 어머니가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보지 않겠습니까? 그런 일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혹 있을지라도, 혹 그런 어머니가 자식들을 잊게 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한다. 나는 결단코 너를 잊지 아니하리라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러한 하나님이 되십니다. 그리고 그 다음 구절에 이사야 사십구 장 십육 절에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자신의 손바닥에 새기셨다. 여러분, 우리가 막 바쁘게 무엇을 기억하려고 또 잊지 않으려고 하면은 펜이, 요새는 뭐 핸폰에 다 적지만 조금 전만 해도 우리가 펜을 가지고 손바닥에 막 쓰고 있지 않았습니까? 손바닥에 써서 결단코 잊지 아니하려고 하나님이 그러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이름을, 당신의 이름을, 저의 이름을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손바닥에 쓰시고 잊지 아니하신다. 우리의 성벽이 우리를, 우리의 삶의 모든 그 좌우와 둘러싼 모든 상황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잊지 아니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한 하나님, 성경을 보니까 주님은 우리를 위해 간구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은 잊을 수가 없습니다. 내가 항상 기도하고 있기 때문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오늘도 기도하시고 있습니다. 그러한 여러분을 절대로 잊지 아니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나를 잊지 아니하신다. 이러한 역경과 풍파 가운데 나를 절대로 버리지 아니하신다. 절대로 잊어버리지 아니하신다. 여러분, 이 사실을 우리가 꼭 믿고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손 안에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한 가지 더 오늘 말씀에서 보고 싶은데요. 우리 하나님은 또한 헌신의 기회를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이 되십니다. 우리에게 헌신의 기회를 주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위기를 허락하시어서 때때로 어려움, 시험을 허락하시어서 그 시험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제대로 서 있는가, 하나님 중심으로 살고 있는가, 우리를 시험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동안 그렇게 살지 못했다면은 이제부터는 우리의 삶을 resetting해서, 리셋한다는 것은 원점으로 돌린다는 것이죠. 재조정한다는 것이죠. 리셋해서 이제는 하나님 중심으로 살 수 있도록 우리에게 그렇게 헌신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그러한 기회를 자신의 백성들에게 주시고 있습니다. 그들이 비록 하나님을 잊고 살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마음이 너무나 완고하게 닫힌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지금 바벨론에게 잡혀간 포로 백성들이 되었지만, 하나님은 그들에게 이 역경을 통해 다시 리셋할 수 있는, 다시 헌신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다니엘이 있었고 세 친구들이 있었고 그 외에도 잡혀간 포로들 중에 그루터기와 같은 성도들이 있었지요. 그들의 이렇게 이 시험을 통해 새롭게 헌신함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역사는 계속된 것이고, 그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구속 사역이 우리를 위해 완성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렇게 어려울 때 우리가 우리 자신을 좀 돌아보면서 우리의 삶을 좀 리셋합시다. Resetting하는 거예요. 여러분, 핸폰에 여러 앱이 깔려있고 막 너무나 복잡해졌을 때 이 핸폰이 그냥 완전히 얼어붙잖아요. Frozen 된다 그러죠. 그때는 완전히 꺼야 합니다. 핸폰을 끄고 다시 resetting해야 핸폰이 다시 작동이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그동안 우리의 삶이 너무나 복잡해진 것을 보신 것 같아요. 너무나 이 세상의 자랑거리, 이 세상의 나의 그, 그 이생의 향락, 그리고 재물, 시험들, 이런 것들로 가득 차 있는 우리의 삶을 보시고 한번 resetting해라. 우리에게 새로 하나님 중심으로 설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은 지금은 바로 우리가 우리의 하트를, 우리의 이 마음을 리셋하여서 재조정하고 재, 어, 그 새롭게 시작하여서 하나님 중심으로 설 때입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릴 때이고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이며, 이렇게 마음껏 우리가 교회에 모여서 함께 예배하지 못할 때 스스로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설 수 있는 그러한 영성의 기회로 우리 자신을 헌신할 수 있는 그러한 때입니다. 여러분, 그러한 때가 꼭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꼭 잊지 마시고 이러한 어려움 가운데, 아픔 가운데 우리에게 폭풍을 허락하시어서 그 가운데 우리를 잊지 아니하시고 정결케 하시고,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우리에게 새롭게 헌신하려는 헌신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어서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을 마음껏 축복했듯이 우리 또한 하나님 앞에 새롭게 헌신할 수 있는, 그동안 복잡해진 우리의 삶을 정리하며 하나님 앞에 새롭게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꼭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제가 기도하고요. 기도한 다음에 오늘 주신 말씀, 그 외에 또한 우리가 우리나라와 또 우리 이웃들, 세계를 위해 중보 기도할 내용들을 화면에 비칠 테니까 같이 기도하는 시간 꼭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오늘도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이러한 위기 가운데 우리는 다시 한번 눈을 들어 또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공중에 나, 나는 새들이 떨어지는 것도 하나님께서 아시고 주관하시는데, 하물며 이러한 어려움이 지금 우리를 이렇게 둘러싸고 있을 때 우리를 지켜보지 아니하시겠습니까? 주님, 이 위기도 하나님이 허락하시어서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예수님을 닮게 하시려는 주님의 놀라운 섭리가 있다는 것 잊지 마시, 잊지 말게 하옵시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들을 낳고 또한 아기를 젖먹이는 여인이 혹시나 혹이나 그 자식을 잊는다 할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한다. 내가 너의 이름을 내 손바닥에 새겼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손 안에 있고 품 안에 있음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이름 잊지 아니하시고 오늘도 우리의 이름을 불러 기도하시는 주님이 계시기에 우리 두려워하지 말고 주 안에서 새 힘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러한 어려움을 통해 도리어 우리의 삶을 리셋하시려는 주님의 또한 그 아름다운 섭리, 주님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동안 참 세상의 염려와 세상의 재물과 그리고 향락 때문에 참 우리의 삶이 이렇게 흐트러져 있었고 주님 중심으로 살지 못했던 것을 고백합니다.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계기를 통해 이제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중심으로 다시 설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된 예배를 드리며 서로를 돌아보아 사랑할 수 있는 그러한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어려움 가운데 우리의 믿음을 잊지 말게 하옵시고 또한 우리나라를 붙잡아 주시고 한국교회와 세계교회를 붙잡아 주시어서 이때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강건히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백성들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보살펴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가장 낮은 연약한 우리의 자리에서 가장 높은 영광의 자리로 우리를 이끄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 함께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가장 낮은 죄인이, 가장 낮은 죄인이, 가장 낮은 죄인이 주를 바라봅니다. 나의 연약함 대신 주를 바라봅니다. 나의 연약함 대신 주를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주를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주를 바라봅니다. 소망 없는 나의 삶이, 소망 없는 내 삶이 주의 꿈을 꿉니다. 소망 없는 내 삶이 주의 꿈을 꿉니다. 쓰러진 자리에서 주의 꿈을 꿉니다. 무너진 자리에서 주의 꿈을 꿉니다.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주님 말씀하시니 너는 나의 자녀라. 주님 말씀하시니 너는 나의 자녀라. 쓰러진 자리에서 내가 널 붙들리라. 무너진 자리에서 내가 널 세우리라. 하나님의 임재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임재가 지금 나의 심령에 하나님의 임재가 지금 나의 심령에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예배하는 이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예배하는 이곳에 주님께만 주님께만 영광을 주님께만 영광을 죽임당한 어린 양 부활하신 나의 왕 주님 경배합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영광 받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주님께만 주님께만 영광을 주님께만 주님께만 영광 죽임당한 어린 양 죽임당한 어린 양 부활하신 나의 왕 주님 경배합니다. 주님 찬양 영광 받으옵소서. 영광 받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